로또 가끔씩 구입하시나요? 저는 매주 오천 원씩 구입하고 있거든요. 언젠가 될 수 있다는 이 희망 아직도 이제 버리지 않고 살고 있단 말이죠. <laughs> 제가 이천십일 년도 십이월에 로또 삼 등에 당첨된 적이 있어요. 차 타고 가면서 조수석에서 이렇게 맞춰봤는데 어? 뭐지 다시? 어? 뭐지 다시? 다섯 개 연속 숫자가 계속 같은 거예요. 근데 아, 숫자 하나가 아쉽게도 맞지 않았죠. <laughs> 또 여섯 개 중에 다섯 개가 맞았으니까 혹시 이거 몇천 되는 거 아니야? 저 너무 막, 아, 흥분해가지고 검색을 빨리 막 해봤더니 아, 이게 숫자 다섯 개가 맞으면 삼 등이에요. 삼 등이고 당첨금은 백오십만 원 정도더라고요. 그래서 바로 그 흥분이 가라앉고 이제 이성이 찾아왔죠. <laughs> 그래가지고 다음날 농협에 찾으러 갔었는데 직원분도 너무 아쉬워하면서도 축하한다고 말씀 주시더라고요. 아, 너무 아쉽네요. 숫자 하나만, 아, 막 그렇게 말씀하셨었는데 그렇게 해서 실수령 백이십만 원을 받고 왔어요. 아, 이거 백이십만 원 그냥 흐지부지 쓰면은 기억이 안 날 것 같으니까 좀 뜻있게 쓰자 해가지고 저희 언니랑 저 남자친구랑 셋이 육삼빌딩 뷔페를 먹으러 갔어요. <laughs> 먹는 게 남는 거야. 가기 전에 예약 전화하면서 세 명이다. 전망 좋은 자리로 예약할 수 있느냐라고 했더니 아, 죄송합니다. 저희 식당은 지하입니다. 라고 하더라고요. 가봤어야 알지. <laughs> 아, 그래가지고 육삼빌딩 지하 뷔페 가서 삼 인 먹고 또 수족관 구경하고 여차 사십만 원 정도 쓰고 또 집에 계속 쓰고 있던 가구가 민트색 플라스틱 오 단 서랍장이었어요. 되게 오래된 옛날 집에 있던 그런 스타일 아시죠? 음. 오 단 서랍장으로 세 개 세트 해가지고 또 사십만 원 가구 장만을 했었죠. 나머지는 그냥 저냥 용돈으로 쓰게 됐었던 것 같아요. 사람이 갑자기 꽁돈 이십만 원 생기니까 좋지. 그런데 이게 후유증이라고 해야 될까요? 백이십만 원을 다 쓰고 그냥 끝난 줄 알았는데 어느 날 이렇게 운전을 하다가 그때 숫자 하나가 더 맞았다면 어땠을까? 그때 일 등 금액이 사십억이었고 세금 떼고 실수령 삼십억이었거든요. 그게 혼자 있을 때 생각이 되게 많이 되는 거예요. 아, 숫자 하나만 맞았으면, 숫자 하나 마-, 맞았으면 하는 생각이 참 사람이 부질없죠. <laughs> 근데 이게 실제 당첨돼서 돈까지 써본 상황이 되니까 이 일 등 당첨 금액이 눈앞에 있던 돈이 날아간 것 같은 느낌이랄까?
그 삼십억이 진짜 내 돈이 될 수도 있었다는 현실이 될 것 같은 그런 실제 같은 상상이 정말 많이 됐었고, 또 진짜 사는 게 재미가 없고 의미가 없고 막 이렇게 한 달 뼈 빠지게 일해서 고작 일, 이백 버는 현실이 너무 싫고, 일 등 당첨 코앞까지 갔다가 냄새만 맡고 온 거죠. 근데 또 실제 냄새를 맡으니까 진짜 이게 현실로 다가오는 거죠. 그래서 아, 정말 이렇게 현타라고 해야 되나? 일상생활 할 때 가끔씩 너무너무 우울해졌었어요. 음. 그래도 이제 먹고 살아야 하니까 계속 일하고 이렇게 일상생활 하다 보니까 점점 그때 그 아쉬움이 옅어지는 느낌이었긴 한데, 한동안 정말 괜히 울적하고 괴로웠었어요. 아, 진짜 돼도 좋긴 하지만 <laughs> 그래도 꽁돈이 최고죠. 앞으로 또 삼 등이라도 됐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그렇죠? 뿅!